숭실대학교에서 사실 학생들을 이렇게 가리키면서 젊은이들과 이렇게 삼십 년 동안 보냈다는 것이 정말 나는 어떤 것하고도 바꾸고 싶지 않은 축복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그 숭실대학교 경제학과에서 거시경제학을 가르치는 이윤재입니다. 아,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면 책의 첫 구절은 어떻게 쓰시겠어요?
자서전이라고 그러면은 첫 구절을 그렇게 쓸 것 같아요. 아, 가능하면은 솔직하게 이야기하겠다 하는 거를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자서전을 내가 다른 사람 걸 많이 읽어보고 조금 과장된 부분이 많다는 걸 내가 좀 많이 그런 걸 느꼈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자서전을 쓴다 그러면은 가능한 한 솔직하게 쓰겠다 하는 걸 좀 모두에 다 밝힐 것 같은데, 아, 자서전을 내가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어요.
나에게 직장 생활이란 어떻게
난 참 행운이었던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내가 하고 싶은 일 했었고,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내 인생을 보냈다는 건 굉장히 참 행운이었다 하는 생각이 들고, 나는 늘 직장에 오면 기분이 좋아요. 활, 활다, 활발한 면도 있고. 비유를 하자 그러면은 물고기는 물이 있어야 살듯이 직장은 나한테는 물인 것 같아요.
처음 이제 교수님 됐을 때를 다섯 글자로 표현하면?
아, 내가 첫 직장은 연구소에 있었어요. 팔십이 년도에 학교를 졸업하고 그 국립연구소에 들어갔었는데, 직장 생활을 하고 보니까 그 군내 음식점에서 점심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나 지금, 그래서 지금도 생각하면은, 아, 이게 정말 살만한 곳이다. 정말 이게 이제 맛있다. 그래서 점심을 아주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맛있는 점심? 뭐 그런 것이 좀 떠올라요. <laughs>
지금의 성공을 위한 실패.
아, 실패 많이 했죠. 대학교도 떨어져서 재수도 해봤고, 그 다음에 아, 고시도 해봐서 떨어졌고, 아, 그 내가 졸업했던 당시에는 이제 팔십이 년도기 때문에, 음, 웬만하면 직장 두 군데 이렇게 골라갈 수 있었던 시기예요. 지금 학생들에 비하면 뭐 내가 졸업했을 당시에는 정말 그건 축복되어 있는 시기였던 것 같은데, 돌이켜보면은 내가 이제 군대 복학을 하고, 어, 만약에 고시에 에, 합격했다고 그러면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어떤 공무원 생활을 하지 않았을까. 예, 공무원들 많이 만나면서 내가 느낀 거는, 아, 나하고는 잘 안 맞는 분야인 것 같다 하는 생각을 했어. 그래서 돌이켜보면은 음, 고시 떨어진 게 잘 떨어진 것 같아요. <laughs> 일 차에 <laughs> 떨어져서 미련 없이 에, 음, 방향을 돌렸거든요. 어, 그래서 어, 지금 돌이켜보면 그게 전화위복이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어, 교수님께서 생각하는 청춘이란?
청년들을 생각하면은 가슴이 짠해요. 내가 만약에 지금 청년이라고 그러면은 어, 나도 사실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죠. 그러면서 어, 내가 청년 시절에는 사실은 조금 경제적으로도 뭐 어렵고 그런 시기 있었지만은 그래도 꿈을 펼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좀 다행이었다 싶은 생각이 들고, 나는 그래서 청년은, 청년일 때는 정말 힘들지만 도전하고 꿈을 꿀 수 있는 유일한 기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인생 뭐 있어요? 내가 한 번 사는 건데 정말 내가 해보고 싶은 것을 찾아서 한번 도전해보고 그랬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난 청년은 도전, 희망 이런 생각을 좀 해요.
그럼 교수님 생각하는 어른이란?
나는 어른이 되니까 조금 기다릴 줄 아는 마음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지금 학생들하고 사실은 우리 세대하고는 많은 차이도 나죠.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그다음에 어찌 보면은 정말 철부지처럼 보일 때도 있지만은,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아, 그만한 나이 때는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만한 나이 때는 뭐 그런 엉뚱한 생각을 좀 해보고, 그래도 이렇게 그 안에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사실은 스스로 이렇게 배워나가는 거거든요. 난 근데 그게 굉장히 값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른은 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난 어른이다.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좀 많이 기다려주려고 좀 노력을 해요.
지금 말고 이제 과거로 돌아갈, 돌아간다고 하면.
아, 나는 교수가 참 나한테 맞는 것 같아요. 아, 사실 교수가 되고 싶은 생각은 애시부터 이렇게 딱 내가 교수 되겠다는 생각은 안 했었어요. 의사도 좋고 변호사도 좋고 고위 정치인들, 공무원들 다 좋지만은 예, 학생을 가르치는 거는 참 일생 동안을 꿈이 있는 젊은이들과 일생을 사는 것이 참 좋다 하는 그 얘기가 나한테 딱 꽂혔어요. 그래서 나도 아, 기회가 되면은 나도 한번 젊은이들을 가르치는 교수를 한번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었죠. 굉장히 막연하게. 근데 현실적으로 보면은 그게 좀 쉽지 않았어요. 우리 가정 형편이라든가 그다음에 내 밑에 동생들도 있고 그래서 어, 대학원 사실 진학한다는 것이 쉽진 않았었는데 어, 근데 그 꿈을 버리진 않았어요. 그래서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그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돈을 많이 주는 곳으로 갈까? 아니면은 좀 공부를 조금 더 할 수 있는 곳으로 갈까 하다가 공부를 조금 더 할 수 있는 곳으로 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거기가 출발점이 돼가지고 어, 어떻게 이제 거기서 공부하고 대학원 다니고 뭐 이제 유학 갔다 오고 해서 <clears throat> 사실 오늘 이 자리에 섰고, 그 다음에 삼십 년 동안 숭실대학교에서 사실 학생들을 이렇게 가리키면서 젊은이들과 이렇게 삼십 년 동안 보냈다는 것이 정말 나는 어떤 것하고도 바꾸고 싶지 않은 축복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지나고 보면은 뭐 내가 잘한 건 아니지만은 내가 좋아했다는 부분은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돌이켜보면은 아, 참 보람이 있었다. 그래서 나는 조만간에 정년퇴직을 하지만은 아쉬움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없어요. 그냥 나는 삼십 년 동안 학생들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 그 다음에 내가 보람에 있는 일 했었고, 이제 내년 이월이면 이제 나는 퇴직하게 되는데, 그런 점에서는 참 감사한 일이죠.
어, 교수님 이제 삼십 년 동안 교직생활 하시는 동안
아, 많죠. 어, 딱 생각나는 거는 경제학은 공부를 잘 못했어요. 어, 나한테 아마 F도 맞고, 네, 그렇게 해서 졸업한 학생인데, 어, 이 사람, 이 학생은 사람 만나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마케팅 분야에 가가지고 정말 아주 뭐 굉장한 성과를 내서 그 직장에서 인정받고 그랬었고, 돌이켜보면은, 음, 내가 거시경제를 가르치지만은, 물론 거시경제 잘하는 학생도 참 좋지만은, 각자 각자가 어느 구석에 있든지 간에 자기 포지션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은, 아, 내가 지난 삼십 년 동안 그냥 괜찮다 <laughs> 이렇게 나에 대해서 한 거지. 그래서 나는 그런 부분이 참 좋.
마지막으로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십 대는 인생의 어떤 시기하고도 바꿀 수 없는 정말 valuable하고 값진 시기거든요. 왜? 이십 대는 선택할 수 있는 초이스가 있어요. 나는 대학교 생활이라는 것이 뭐 학문하는 전당인 건 맞아요, 대학이라는 것이. 그런데 또 한편으로 보면은, 아, 내가 일생 동안 할 수 있는 일을 사실 찾아가는 어떤 과정이라고 나 또 봐요. 학생들이 이런 생각하게 되면 되게 직업을 얘기를 해요. 근데 직업 이전에 정말 내가 좋아하는 일, 에, 잘할 수 있는 일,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일을 어, 찾는 과정이 나는 좀 치열하게 고민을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 그렇게 해서 그 고민을 해서 그 일을 찾아가는 학생이 나는 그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사는 거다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거는 굉장히 롱 타임이에요. 굉장히 길어요. 인생을 길게 보고, 어, 지금은 좀 안 풀리고 그래도 그거 알아요? <laughs> 좀 기다리고 하다 보면은 뭐 또 역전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 좀 길게 봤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네요. 금융경제학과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음, 수고했어.
<laughs>